자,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6번이에요. 삼각형 ABC가 주어져 있고 90도 주어져 있고 길이가 4로 주어져 있습니다. D는 AC의 중점일 때 뭘 물어봤음? 삼각형 ABD 요 삼각형의, 그지? 외접원의 반지름 물어봤으니 사인 법칙. 그럼 이제 각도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되는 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여기가 지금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 각이 45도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 요 길이만 구해가지고 사인 법칙 적용하면 되겠죠. 요 길이가 2라는 걸 또 이해할 수 있고, 요 길이가 루트 20이니까 2루트 5라는 사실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사인 법칙 갈게요. 2루트 5에 대한 사인 몇 도? 마주보는 사인 45도. 사인 45도는 루트 2분의 1이고 그 친구가 뭐랑 같아요? 이 세 점을 지나는 외접원의 지름과 같아요. 그림을 그리면 원이 이렇게 생겨먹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ABD를 지나는 이 녀석의 지름 같아요. 찐빵처럼 생겨먹었네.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표현되겠죠. 계산해 줍니다. 계산해 주면 이 친구는 2루트 10인가요? 그러면 이 녀석 외접원의 반지름은 루트 10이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럭키 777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같이 길이가 10인 녀석의 선분 AB를 지름하고 원에 내접한 삼각형에서 주어져 있어요. 삼각형 ABC의 넓이를 물어봤는데, 일단 요 각에 대한 마주보는 요 변을 small a, 요 각에 대한 마주보는 small b. 너가 지름이니 지름의 원주각은 90도일 수밖에 없어요. 자, 넓이를 물어봤으니 밑변 곱하기 높이의 반띵, 얘를 계산하면 되는데, 일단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너의 제곱 100이란 친구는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아요. 하나 될 거고, 또 하나 관계식은 얘겠죠. 여기 2R분의 A인데 얘는 2R분의 B인데 2R 곱해집니다. 그죠? 곱해주면 루트 3의 A란 친구가 여기가 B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겠죠. 너네들이 연립하면 끝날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100이란 친구는 연립해 봅니다. B를 제곱하면 3A 제곱이에요. 그럼 3A 제곱에 너까지 계산되니까 4A 제곱이 될 거고요. A 제곱은 얼마? 25로 표현되겠죠. 그럼 A는 5가 되겠죠? A가 5가 되는 순간 B란 친구는 여기 표현되어 있기를 루트 3을 곱해요. 5루트 3이에요. 그러면 너네들이 곱해서 반띵의 넓이니까 곱하면 25루트 3의 반이니까 2분의 25 루트 3 요만큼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자, 781번 평가 기출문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이들이 주어져 있어요. AB의 길이가 3, 너가 3하고 BC 너 2하고 그 다음에 AC의 길이, 요 길이가 3보다 크대요. 주어져 있기를 너 알파의 라인 BAC, 그래서 BAC 여기가 알파 표현되겠죠. 그러면 두 개의 변과 이 끼인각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가 AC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이 친구를. 그래서 이 친구를 편의상 뭐 small a라고 놓을까요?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정리해 봅니다. 그러면 너의 제곱, 대변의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너의 제곱 9.
마이너스 2배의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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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 3A, 3A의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는 8분의 7이네요. 자, 정리해 볼 건데 이 친구가 a제곱에 여기 1차가 요렇게만 약분 되나요? 아, 그러네, 그지? 그럼 4분의 21a 이렇게 표현될 거고, 여기 넘어가면은 5 이퀄 0. 4를 곱해 봅니다. a제곱에 마이너스 21a에 플러스 20 이렇게 표현될 거고, 인수분해가 여기가 4a, a, 그 다음에 여기가 4랑 5, 이런 식으로 해서 인수분해가 되는 거고, a가 얼마냐면 4랑 그리고 4분의 5가 나와요. 근데 요 길이가 지금 주어져 있기를 3보다 크다고 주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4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럼 저 길이가 4니까 요만큼 지워볼게요. 요만큼만 지워서 요 길이가 얼마고, 요 MC의 길이, 요 길이도 2라는 걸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요 길이도 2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럼 이제 어디를 물어봤냐면 DM의 길이 물어봤거든요. 요 길이를 물어본 거예요. 요 길이를 물어봤으니 여기를 X라고 놓고요. 우리는 요 길이를 구하면 이 문제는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지 좀 이따 설명드려볼 거고, 일단 여기를 구해볼게요. 여기를 또 B라고 놓을까요? 이 삼각형 보이시죠? 조그만 삼각형. 또 코사인 법칙. 그래서 빗변의 제곱, 아, 빗변이 된다. 죄송합니다. 대변의 제곱. 이제 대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 제곱 마이너스 2배의 변, 변 둘이 곱하면 6인가요? 그리고 코사인 알파는 8분의 7이에요. 이렇게 해서 정리해주면 되는데, 이게 지금 2가 약분됨, 2랑 약분됨, 여기가 4가 될 거고, 또 2로 약분됨, 약분하면 2, 여기 3이 되겠죠. 그럼 정리해봅니다. 얘가 13이고요. 요 친구가 2분의 21이 돼야 되겠지? 2분의 21이 될 거고, 정리해주면 얘가 2분의 26이니까 2분의 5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 B의 길이는 얼마냐? 루트가 표현되는 거고, 거기에다가 루트 2씩 곱해서 유리할 때려면 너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저 x의 길이를 툭 구할 수 있는데, 요거는 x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에서 요 길이가 2분의 60이 됩니다. 자, 그럼 요만큼 지우고 왜 그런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예전에 이제 중3 학생들 과정에서 공부했던 내용인데 이게 또 사라졌거든요. 보시면은 요렇게 현이 두 개가 만났다고 쳐볼게요. 그래서 만나는 점을 P라고 놓고요. A, B라는 현과 C, D라는 현이 있으면 보조선 하나만 그으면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그으면 됩니다. 그으면 이 호 BC에 대한 원주각 이 각이 서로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요 각은 막꼭지 각이라는 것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X알파, X알파니까 이 도형과 이 도형은 AA 닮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AP 대 AP 대 여기 CP 요 길이의 비를 보려면 AP는 X랑 알파니까 X 알파 요 삼각형의 DP, PD 이렇게 표현될 거고, 그 다음에 요 CP는 알파는 아무것도 없는 거, 이 삼각형의 알파는 아무것도 없는 거 BP 이렇게 표현돼요. 그래서 정리해주면 외항의 곱 AP에 곱하기 BP는 내항의 곱 너네들 곱한 것 같아요. CP에 곱하기 DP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자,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 AP 너 곱하기 너는 너네들이 곱한 것과 같더라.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얘도 요렇게 요렇게 생겨 먹었으니 너 곱하기 너, 2 곱하기는 4가 되는 거고요. 걔랑 너 곱하기 너, x 곱하기 2분의 루트 10 이랑 같아요. 그래서 이 x 값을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럼 x는 얼마예요? 루트 10분의 8? 아, 그런 거 찾으면 됩니다. 루트 10분의 8. 루트 10분의 8은 얘인가요? 루트 10분의 8 맞죠? 그럼 유리화 때리면은 여기가 약분되니까 정답은 3번으로 결정됩니다. 자, 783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정사각형 ABCD의 두 변 ADCD를 1대1로 내본. 그럼 이제 코사인 세타를 물어봤는데요. 전체 길이를 3으로 세팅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1대2, 여기도 1대2, 여기는 3, 여기 3이 되겠죠? 뭐 A라고 놓던, 그지? E라고 놓던 상관없습니다. 코사인 값은 어쨌든 A, 여기 2A로 놔도 계산해도 A가 사라질 테니까 그냥 숫자로 편하게 간단하게 표현해 보세요. 그럼 코사인 세타니까 표현돼 있기를 이렇게 자르면 될 것 같네? 그죠? 오케이. 이 삼각형 보이시죠? 이 삼각형 가지고 코사인 세타를 물어봤으니 우리는 세 변의 길이만 구하면 되겠죠. 그런데 요거 수직이에요. 피타고라스에서 여기가 루트 10. 그러면 너도 루트 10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요. 요 길이는 2루트 2가 되겠죠. 왜? 여기 수직이고 이 길이 같으니 1대 1대 루트 2가 될 테니까. 그럼 코사인 값은 쉽게 끝나겠죠. 코사인 세타는 2배 변 곱하면 10이 되는 거고, 루트 제곱해서 빼기 변의 제곱 표현해 봅니다. 이 친구 20이니까 분자가 10인가요? 이렇게 4로 나눠주면 5분의 3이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되겠죠. 자, 787번 보겠습니다. 다음 조건 만족시키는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니? 변의 길이에 대해서 판단해봐. 여기 주어져 있고요. 얘가 표현되어 있죠. 얘가 얼마라고? 삼각형이니까 파이 마이너스 a라고요. 90 곱하기 2 변하지 않아요? sin a 각은 2, 3이면 sin이 양수. 다시 정리해 봅니다. sin a 더하기 sin c인가요? sin c가 우변에 2배의 sin a예요. 2배의 sin a가 되는데 너 넘어와. 넘어오면 이렇게 하나가 사라지겠죠. 결국 이 관계식은 2R분의 C, 2R분의 A, 2R 곱해요. 그래서 C랑 A랑 small C랑 small A랑 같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삼각형을 그려보면 이렇게 생겨 먹었어요. ABC가 있어요. ABC가 있는데 여기가 A가 될 거고 여기가 B가 되겠죠. 여기가 C인데 이렇게 생겨먹은 이등변 삼각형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나조건을 볼 건데 요거 2R분의 B, 얘는 2R분의 A, 분자분모 2R 곱해요. B분의 A. 그래서 sin A가 small a가 되고 B분의 A인데 B를 곱해주고 여기에 정리되어 있기를 코사인 C를 쓰면 되겠죠. 코사인 C란 친구는 2AB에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에 빼기 C의 제곱인데 문제에서 A랑 C랑 같다는 사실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가조건에 의해서. 그래서 A랑 C랑 같으니까 너네들이 사라짐. 아 그래? B도 사라짐. 아 그래? 양변에 2A를 곱해. 2A를 곱하면 2A 제곱은 이렇게 B의 제곱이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 모양을 잘 보면 아, 여기가 수직 2였구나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돼요. 너의 제곱 더하기 너의 제곱이 너의 제곱 같을 테니까. 이해 가시죠? 직각이면서 이등변 삼각형, 즉 B각이 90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788번 교육청 기출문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각이 60도고요. 부채꼴 OAB에서 선분 OA 요 길이를 3대1로 내분한 점은 P점. 그 다음에 선분 OB, OA와 OB는 같아요. 반지름이니까요. 자, 그랬을 때 1대2. 그러면 이 전체 길이를 4, 전체 길이 3이니까 전체 길이를 12로 줄게요. 12를 줘서 OA 여기에 3대1이야? 그럼 3대1이면 12에 있어서 하나짜리가 4개 중에 하나가 될 테니까 요 길이가 3A가 될 거고 전체 12A니까 요 길이가 9A. 그러니까 요 반지름을 12A로 세팅한 거예요. 여기도 12A니까 1대1로 내분해 3으로 나누면 요 길이가 4A가 될 거고 요 길이가 뭐 8A가 되겠죠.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요? 삼각형 OPQ의 넓이, 즉 OPQ 요 넓이가 주어져 있네요. 이 넓이 가지고 정리해주면 A값 결정이 되겠죠. 그랬을 때 호 AB의 길이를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일단 이 넓이 공식에 의해서 2분의 1 그리고 너네끼리 곱해 변 36 A제곱에 그 다음에 사인 몇 도? 사인 60도 2분의 1 3. 이 넓이의 결과치가 얼마나 주어져 있음? 4루트 3이래요. 자, 정리해 볼게요. 자, 지금 여기가 4거든요. 그 4가 너랑 약분해서 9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루트 3 나눠줌 해서 정리해주면 A제곱은 9분의 4가 될 테니 A란 녀석은 3분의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문제 뭘 물어봤다고? 요 호의 길이를 물어봤다고요. 그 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는데요? 이 호의 길이는 호의 길이 L은 우리가 R 그리고 세타라고 알고 있죠. 그럼 반지름은 OB의 길이가 될 거고 이 OB의 길이가 12A죠? 근데 A가 얼마라고? 3분의 2라고요. 그러면 저 정리해주면 8인가요? 그래서 정리하면 호의 길이가 8 곱하기 그 다음 중심각은 3분의 파이니까 호의 길이는 3분의 8 파이야 라고 해서 보시면 됩니다. 정답은 4번이었네요. 자, 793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D의 넓이가 100이래요. 대각선에 대해서 AC의 길이를 20% 줄이고 BD를 10% 늘려서 새로운 삼각형을 만들 때의 넓이를 물어봤습니다. 요 길이 A를 주고요. BD의 길이를 B로 줘볼게요. 요 삼각형, 요 각도를 세타라고 놓으면 100이라는 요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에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에 끼어있는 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이런 짓을 했어요. AC 20% 줄여. 얘가 20% 줄여져요. 원래 100%였는데 20% 줄이면 80%만 적용해 보겠어. 그래서 2분의 1에 대각선 A의 80%면 0.8A가 될 거고, 그 다음 요 B란 녀석을 10% 늘렸어요. 100%에서 110%가 됐겠죠. 110%면 1.1이 되는 거고 표현될 거고 각도는 변함이 없어요. 얘가 얼마니? 라고 묻는 문제입니다. 그럼 다시 정리해 볼게요. 얘는 2분의 1에 A, B에 사인 세타에 그 다음 너랑 너랑 이렇게 표현돼 있겠죠. 곱하면 0.88 표현될 거니 얘가 우리가 얼마로 알고 있어요? 얘가 정확히 너랑 같은 거고 100으로 알고 있겠죠. 얘가 100이야? 곱해주면 88로 표현됩니다. 798번 보겠습니다. 쭉 보시면은 삼각형이 주어져 있고 대각선의 길이가 이렇게 다 주어져 있고요. 이 길이가 주어져 있습니다. 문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럼 우리가 대각선에 대한 정보가 알고 있으니 2분의 1에 이 대각선의 길이 7이죠. 그리고 요 대각선의 길이 8이 되나요? 그리고 요 각을 세타로 세팅한다면 여기 제가 낫겠네요. 뭐만 구하면 돼? 사인 세타, 이 친구만 구하면 되는 문제로 바뀌어 버립니다. 괜찮죠? 그런데 사인 세타인데 가만히 잘 보시면 이 세변에 대한 세타라고 놨어요. 세변에 대한 길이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이제 뭘 쓰면 돼요? 코사인 법칙을 써서 코사인 세타를 구한 다음에 나중에 사인 세타로 바꾸시면 되겠죠. 이 세타라고 썼어요. 코사인 세타는 2분의 자, 변변 2, 4 제곱해서 올려. 제곱하면 4, 4 제곱하면 16이고요. 대변의 제곱, 대변 제곱하면 16 사라짐. 이렇게 이렇게 없어짐. 4도 약분됨. 아, 코사인 세타가 4분의 1이구나. 그림 이래 생겨먹었고, 뭐 이렇게 조그맣게 그리니 아저씨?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표현되겠죠. 사인 세타는 4분의 15. 그럼 집어넣어 봅니다. 여기 써볼까요? 4분의 루트 15. 그러면 여기 2랑 여기 4가 8이 되겠죠. 8이 너랑 약분 되겠네. 그럼 넓이는 7루트 15로 이렇게 결정이 되겠죠. 실력업 보겠습니다. 자, 799번이에요. 반지름의 길이가 아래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ABC에 대해서 어쩌고 저쩌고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접한대요. 그랬을 때 ABC로 주고요. 이렇게 주고 이 녀석의 원의 반지름이 large R로 표현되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 놓고 문제에서 이 녀석의 값이 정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A 각도의 크기 합을 물어봤어요. 사인 법칙이죠. 그죠? 그래서 그 small a라고 주면 우리가 공부했듯이 a분의 그 다음에 sin a 이 친구가 뭐랑 같아요? 2r과 같아요. 근데 문제에서 r분의 a예요. 그러면 이렇게 r 여기다가 그지 나눠주고 sin a를 곱하면 r분의 a라는 친구는 r분의 a라는 친구는 여기가 2배의 sin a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데, 문제에서 이 친구가 뭐라 그랬어요? 정수가 된대요. 얘가 정수라는 소리는 이 친구가 2분의 2분의 이렇게 정수꼴이면 된다는 소리죠. 곱해지면서 정수가 될 테니까. 물론 k는 정수, k는 정수 썼어요. 그죠? 자, 그랬을 때 sin a의 값은 1과 마이너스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후보는 뭐가 있을 수 있음? 2분의 2, 1이죠? 그 다음에 2분의 1, 그 다음에 2분의 0, 뭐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2까지 가능한데, 지금 너네들이 같은 건데 얘가 음수가 될 수 없습니다. 왜? 첫 번째는 sin a니까 a는 0에서부터 그지 180도 사이 어떤 각이에요. 그죠? 삼각형 세 내각 중에 한 각일 테니까 그럼 1, 4면은 2, 4면이니까 sin a 값은 무조건 양수가 됩니다. 음수가 될 수 없어요. 이런 애들은 될 수가 없고요. 그럼 너가 될 수 있어? sin a가 0이야? sin a가 0이면 a가 빵도거나 180도예요. 너 될 수 없어요. 아니면 얘도 변의 길이 얘도 변의 길이 서로 같잖아요. 요게 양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니까 얘도 그냥 양수 잡힙니다. 양수라는 소리는 sin a가 1이거나 2분의 1이 되는 그 a의 각도만 구하면 되더라, 그런 얘기죠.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면 물론 여기서 눈에 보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사인 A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여기는 빵꾸가 뻥뻥 뚫려 있는 거예요. 빵도이거나 180도일 수 없으니 그래서 1 될 때, 1 대 1 될 때 그때 x값 너가 몇 도야? 90도? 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또 2분의 1이야? 2분의 1, 2분의 1 잘라줘. 그럼 너가 몇 도인데? 너가 30도. 그럼 너는 몇 도인데? 너는 150도. 둘이 더하면 몇 도야? 180도. 그럼 이렇게 더해준 게 그 A가 될 수 있는 세 개 합이 되는 거고 230도니까 210도니까 2분의 3파이 그렇게 해서 답을 마무리 주시면 됩니다. 800번 보겠습니다. 삼각형 ABC에서 둘이 같고요. BC의 길이가 8, A각이 120도일 때 AC 움직이는 어쩌고 저쩌고. 일단 우리는 삼각형을 좀 하나 그려보고 고민을 좀 해볼 거예요. 자, 그려볼게요. 이렇게 삼각형 ABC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 A, 요 각도가 120도고 BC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이 AB랑 AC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리고 요 길이가 8로 주어져 있고요. 수뇌발을 때려 이등변 삼각형이 수뇌발을 때리면 너네들이 같고 여기가 4일 수밖에 없음. 둘이 합동일 테니까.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벌어져? 이 120도를 반쪽에 먹었을 테니까 얘가 60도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얘가 30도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60도일 때 4면 30도일 때에는 너를 루트 3으로 나눠준 루트 3으로 나눠준 루트 3분의 4가 될 거고, 그럼 90도일 때 너는 30도일 때 요 길이의 2배가 되겠죠. 아, 요 길이가 루트 3분의 8이었구나라는 사실, 여기도 그랬구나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AC를 움직이는, 여기 위를 움직이는 P에 대해서, 그지? BP 제곱 더하기 CP 제곱의 최소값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요만큼만 지워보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워서 볼게요. P가 지금 AC 위를 움직이는 거니까 아무데나 잡아요. 어디에 있어? 너 여기쯤 있어라 라고 해서 그 문제 뭘 물어봤어? BP의 제곱, 요 길이의 제곱에다가 CP의 제곱, 요 길이의 제곱에 대해서 둘이 더한 최소값 물어봤죠. 그런데 우리가 뭘 알고 있어? 요만큼에 대해서 요 각도가 120도인 걸 알고 있으니 지금 P가 AC를 움직일 때마다 길이들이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다 달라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편의상 요걸 X라고 놓을게요. X라 놓으면 요 CP의 길이는 루트 3 마이너스 8의 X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여기를 L로 놓으면 이 친구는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L의 제곱이 잡히겠죠. 그래서 L의 제곱이 BP의 제곱이니까 그 L의 제곱은 너의 제곱 얼마니? 3분의 64, 3분의 64 더하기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배 루트 3분의 8 곱하기 x 코사인 120도, 120도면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CP 요 길이죠? 저 길이의 제곱 해서 루트 3 마이너스 8, 죄송합니다. 루트 3분의 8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해서 이 친구를 다 정리하시면 되겠죠. 정리해 볼 건데, 일단 최고차항 x제곱, 여기도 x제곱, 2x제곱이 되겠죠? 2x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1차가 여기가 둘이 곱한 거의 2배, 여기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6x, 여기는 루트 3분의 8x 플러스야? 그럼 마이너스 루트 3분의 8x 이렇게 표현될 거고, 나머지 상수가 3분의 64로 결정되고, 여기도 있죠? 전개하면 3분의 64 맞나요? 이렇게 표현되겠죠. 자, 그러면 이 친구가 어떻게 정리가 돼? 아래로 볼록, 대칭축 x라는 친구는 얼마예요? 그지? 마이너스 2a분의 b죠? 그러면 마이너스 2a분의 b는 얼마니? 마이너스 루트 3분의 8. 그럼 약분해 줍니다. 그럼 루트 3분의 얼마? 2일 때, 요 점에서 최소값을 갖더라. 양수 맞죠? 오케이. 집어넣어 보면 되는데, 집어넣어 볼게요. 2배 널 제곱해. 너의 널 제곱해. 3분의 4 에 마이너스 루트 3분의 8에 곱하기 루트 3분의 2에 더하기 3분의 128. 자, 정리 3분의 8 이 될 거고, 마이너스 3분의 16 더하기 3분의 128. 정리해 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끊어가지고 3분의 여기 128. 그럼 너랑 계산하면, 이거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3분의 8이죠? 계산하면 3분의 120 이게 표현돼서 정답은 40으로 결정됩니다. 자, 801번 교육청 기출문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죠? A의 두 배가 BC랑 같대요. AB 길이 요 길이를 small a라고 놓고요. 그럼 BC의 길이 요 길이가 2A로 잡히게 되겠죠? 자, 그런 상태에서 코사인 ABC 요각이죠. 요각. 요각을 알파로 놓습니다. 알파로 놓으면은 코사인 알파가 마이너스 8분의 5래요. 알파는 둔각이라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삼각형 ABC 외접을 5라 그러자 O에 대해서 O 위의 점 P에 대해서 PAC의 넓이가 최대되는 P를 Q라고 세팅. 그러면 AC의 길은 지금 고정된 상태입니다. P가 여기 움직이는데 넓이가 최대라는 소리는 밑변은 고정돼 있으니 높이가 최대면 되겠죠. 그럼 높이라는 녀석은 밑변으로 수직거리, 그 수직거리가 어디를 지날 때? 원의 중심을 지날 때에서 너 원의 중심 해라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날 때 여기가 수직일 때 그때 P가 여기 위치하는 거고 그 점을 Q라고 약속을 했고, 그랬을 때 그 근 QA 요 길이 QA와 QC의 길이는 같아요.
이게 지금 수직이다 보니까 서로 합동이다 보니까 여기는 같게 됩니다. 그래서 QA의 길이가 6루트 10으로 주어진 상태에서 선분 AC의 점 D에 대해서 이 각도 CDB 여기가 주어져 있죠. 그죠? 120도일 때 CBD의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물어봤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뭘 볼 수 있냐면 일단 요 안에 이거 좀 그리면 이렇게 그려볼게요. 요 삼각형의 외접원 물어봤으니까 120도랑 2A랑 걸려있죠. 그래서 이 A에 대해서 사인 몇 도가 사인 120도, 사인 120도는 사인 60도랑 같죠? 2분의 3. 이 친구가 저 삼각형의 지름과 같다는 얘기예요. 얘를 물어본 거니까 양변에 2로 나눠주고 요거 뒤집어 버리면 이 반지름 나오겠죠. 결국 이 A 값을 물어보는 문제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뭘 우리가 이용해야 돼요? 너네들이 두 배라는 사실, 그리고 요 코사인 알파 주어져 있고 요 길이가 주어져 있다는 사실을 가지고 문제를 접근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가만히 보면 이 문제가 이제 뭘 숨겨놓은 거냐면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원이 있어요. 원이 주어져 놓고 여기가 A점이 있고 B가 여기쯤에 있고 C가 여기쯤에 있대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연결했을 때 이 각이 알파잖아요. 그리고 쭉 있을 때 Q가 여기쯤 있어요. 여기쯤 있어 놓고 요렇게 그려버리면 이 사각형이 지금 원에 내접하죠. 내접하니까 마주보는 대각의 합은 180도니까 얘가 파이 마이너스 알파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뭐가? 얘가 여기 각이 파이 마이너스 알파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삼각형에 의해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을 테니 6루트 10으로 같을 테니 요 길이를 그 코사인 법칙에서 구할 수 있겠죠. 요 길이 구해지면 여기 A랑 여기 2A랑 또 알파 있으니까 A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코사인 법칙을 두 번 적용해야 되겠네. 아, 여기는 좀 이따 사인 법칙이 되나? 아, 코사인 법칙? 어쨌든 좀 이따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6 10이니까 요 길이를 AC의 길이를 L로 세팅합니다. 그럼 접근해 볼게요. L의 제곱은 너의 제곱, 그러면 360인가요? 360에 그 다음에 나머지도 360이죠. 마이너스 2배 변도 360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있는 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인데 90 곱하기 2 변하지 않아요. 코사인 알파를 쓸 건데 몇 3면? 2, 3면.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코사인 알파 얼마예요? 마이너스 8분의 5죠. 얘 대신에 마이너스 8분의 1 집어넣습니다. 마이너스 8분의 5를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될 것 같은데요. 마이너스 8분의 5. 그럼 정리해주면 요 두 친구가 722잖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그 다음에 8은 2랑 너랑 나누면 4가 될 거고, 그 4랑 얘랑 나누면 여기가 90이 되나요? 그러면 9랑 5랑 곱하면 450이 됩니다.
450이 되니까 이 값이 270이겠죠? 그래서 L의 제곱이 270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럼 이제 다시 써볼까요? 요 길이 L이었죠? 표현되어 있고, 여기가 A였고 여기가 2A니까 이제 A를 구하기 위해서 요 삼각형 ABC 가지고 다시 한번 코사인 법칙을 적용합니다. 그럼 L의 제곱은 너는 갖다 쓸게요. L의 제곱 270은 뭐의 제곱? A 제곱. 그 다음에 너의 제곱 5A의 제곱. 코사인 법칙 쓰는 거예요. 2배 변변 2A의 제곱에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는 마이너스 8분의 5, 마이너스 8분의 5. 그럼 계산해 봅니다. <clears throat> 여기 4가 2랑 약분됨. 2분의 5 A제곱 5A제곱. 그러면 2분의 15A제곱이 될 거고, 그게 270이래요. 너의 역수를 곱하면 15분의 2가 될 테니까 5로 나눠주면 넌 3. 3부터 먼저 나눠줄게. 3 낫겠다. 3이 낫겠다. 3 나눠주면 5, 3 나눠주면 90. 5로 나눠짐, 18, 18, 1 곱해 36. A 제곱이 36이니 A는 6이 되겠죠. A가 6이구나. 그래서 이 친구 대신에 여기다 6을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될 거고, 그럼 정리해주면 이게 뒤집히겠죠? 루트 3분의 12로 표현되니까 루트 3 곱해주면 4루트 3이라는 외접원의 반지름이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조금 어렵지 않았나 싶어요.